노년의 평온한 마음을 지키는 법. 나이가 들수록 세상은 점점 시끄럽고 사람의 마음은 점점 조용해집니다. 누군가는 말합니다. 노년이 되면 평온해진다. 하지만 정말 평온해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건 지혜뿐만 아니라 외로움, 상실, 그리고 생각의 소음이기도 하니까요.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온을 지켜내는 사람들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젊을 땐 늘 누군가를 이기려 했습니다. 더 많이 벌고, 더 잘 살고, 더 인정받으려고요. 그런데 인생의 뒤쪽에 서보면 그 모든 경쟁이 결국 자기 마음을 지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. 평온한 노년을 맞은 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들은 비교를 멈췄습니다. 다른 사람 인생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나간 일을 자주 꺼내지 않습니다. 그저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합니다. 그 단순함이 바로 평온의 시작입니다. 마음을 어지럽히는 세 가지 착각. 첫째, 내 뜻대로 돼야 한다는 착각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은 내 마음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. 사람도 날씨도 자식도 마찬가지죠. 이걸 인정하는 순간 마음의 긴장이 풀립니다. 둘째, 나만 외롭다는 착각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외롭습니다. 다만 어떤 이는 그 외로움을 음악으로, 글로, 혹은 산책으로 다스릴 줄 아는 것뿐입니다. 외로움을 부정하지 말고 그저 같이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. 셋째, 지금 늦었다는 착각입니다. 무언가 배우고 싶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언제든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. 나이 들었다고 마음을 접는 건 삶을 절반만 사는 일입니다. 평온을 만드는 일상의 습관. 평온한 사람들은 거창한 걸 하지 않습니다. 아침 햇살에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감사한 일을 마음속으로 떠올리고 하루 한 번은 누군가의 안부를 묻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탓하지 않습니다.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지. 이 말 한마디로 스스로를 용서할 줄 압니다. 마음을 지키는 건 거창한 명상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들입니다. 그 습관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우리는 모두 언젠가 인생의 마지막 장을 넘기게 됩니다.
그 순간 조용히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평온한 삶의 증거 아닐까요? 바람에 흔들리되 부러지지 않고 세상에 휘둘리되 마음을 잃지 않는 사람. 그런 사람이 진짜 어른이고 진짜 평온한 사람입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이 고요하길 바랍니다.